안녕하세요. 미팩티비 남귤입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셨어요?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몸도 마음도 편치 않은 요즘입니다. 오늘은 먹어도 좋고 얼굴에 발라도 좋은 오이를 이용한 오이 스킨을 만들어 볼게요. 오이 같은 경우에는 면역력 증강에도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수분 보충에도 좋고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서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식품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야채로 알고 있는데 과일이라고 불릴 만큼 많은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는 이 오이를 이용해서 스킨을 만들어 볼 건데, 오늘 준비물은 오이 기본 그냥 중간 크기의 오이 하나, 그 다음에 소주가 필요합니다. 알코올을 이용해서 만들 건데 소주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글리세린이 필요합니다. 글리세린은 보습제로서 윤활제로서 음, 수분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어서 굉장히 좋은데 삼투압 작용을 해서 오이 스킨을 만들 때 도움이 되는 제품이거든요. 음, 알코올, 소주 백 밀리리터, 그 다음에 글리세린 백 밀리리터, 그 다음에 이 아이를 담을 통이 필요합니다. 통은 이미 알코올을 이용해서 소독을 해놨고요. 여러분들은 오이를 일 센티미터 음, 기준으로 이렇게 잘게 잘라서, 저는 이미 잘라왔고요. 이렇게 동글동글 그냥 뭐 일 센티미터를 자로 잰 거는 아니고요. 그냥 기본적으로 이렇게 잘라서 필요합니다. 오이를 먼저 그러면 소주를 부어줄게요. 이거는 보통 소주가 십육 점 구 도에서 십팔 도, 십칠 도 뭐 이 소주 성분마다 다르던데 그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요. 저는 예전에 만들어 놓은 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십이 도 청하를 이용했습니다. 집에 다른 술이 가지고 있으면 그냥 일반 술 사용하시면 되고요. 저는 없어서 소주를 한 병 샀습니다. 소주 백 밀리리터를 부어줄게요. 소주 백 밀리리터, 그 다음 여기다가 그러면 글리세린을 백 밀리리터 넣어줄게요. 이게 지금 백 밀리리터가 들어있으니까 글리세린 백 밀리리터를 넣으면 이백 밀리리터가 되겠죠. 글리세린 무게가 있어서 소주보다는 무겁기 때문에 부으면 가라앉습니다. 이렇게 섞어서, 이거 한번 섞지 않아도 오이를 넣어서 흔들어 주면 되거든요. 그래도 한번은 흔들어 줄게요. 이렇게 섞어서 여기다가 오이를 담가 둡니다.
하루에 오이 하나씩만 먹으면 웬만한 기본 질병은 다 치유할 수 있다 할 정도로 오이의 효능이 굉장히 많거든요. 다음 시간에는 오이의 효능 열두 가지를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눠볼게요. 이렇게 만들어서 하루 정도 냉장고에 보관을 합니다. 냉장고에 보관을 하면은 이 오이에서 다 오이가 가지고 있는 비타민과 비타민 B군, 비타민 C, 미네랄, 규소, 망간, 아연까지 다 빠져나옵니다. 그러면 얘를 저는 이제 이게 열두, 스물네 시간 냉장 보관을 하고 나면은 이건 이제 어저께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러면 이 물만, 오이는 이제 다 건져내고 이 물만 이용해서 스킨을 사용하는 건데, 저는 이제 이게, 이거 같은 경우는 평소에 사용하고 있는 건데 스킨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미스트로 사용하셔도 좋고, 이렇게 뿌려주면 시원한 오이 향은 남아있고 이미 알코올은 증발돼서 남아, 날아가고 없거든요. 이렇게 해서 아침 저녁으로 음, 세수를 하고 뿌려주면 피부에 보습 효과도 있고 미백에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미, 주근깨, 잡티가 있으신 분들, 우리가 레몬을 이용해서 음, 피부 미용에 하얗게 미백을 위해서 많이 사용했잖아요. 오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미백 제품으로 이만한 제품은 없을 겁니다. 여기다가 레몬 한 조각을 넣어서, 제가 지금 여기 만들어 놓은 여기에는 레몬이 한 조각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대신 레몬이 들어가 있는 이 아이는 밤에 밖에 사용을 못합니다. 햇볕에 나가면은 오히려 피부를 더 강, 검게 걸리는 역할이 있기 때문에 이 오이만 이용한 오이스킨 같은 경우에는 어느 계절이나 아니면 아침, 점심, 저녁 어느 부분에 사용을 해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이거는 저번에 만들어 놓은 건데 이거는 레몬이 들어가 있어요. 레몬이 들어있는 경우에는 세수하고 밤에만 사용을 하거든요. 이 오이만 이용한 스킨 같은 경우에는 그냥 평소에 냉장고 안에 넣어놓고 세수를 하고 사용하고, 많은 양을 넣지 말고 미스트로 이용할 때는 음, 보관은 냉장 보관으로 한 달 정도 사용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한꺼번에 많이 만들지 말고, 보통 오이 하나에 글리세린, 그 다음에 뭐지 알코올 백 밀리리터 이용해 갖고 이백 밀리리터 이용하는 것 같으면 한 달 정도면 충분히 사용하거든요. 만들어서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굳이 비싼 돈 주고 스킨을 사지 않아도 굉장히 효과가 있거든요. 글리세린, 글리세린 같은 경우에는 물론 오이에 담겨있는 수분을 다 끌어당겨서 끌어내서 이 스킨을 촉촉하게 만들어주고 보습 효과가 뛰어나게 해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알코올 같은 경우에는 이 오이에 들어있는 모든 것들과 믹싱이 돼서 우리 얼굴에 갖고 있는 음, 염증이나 이런 부분도 제거해 줄 수 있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알코올을 이용한 오이스킨, 알코올과 글리세린을 이용한 오이스킨 여러분들 만들어서 사용해 보십시오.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뿌려주시면 보습은 물론 피부 미백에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즘같이 힘든 시기에 음, 이거 하나 만들면은 저는 어저께 이거는 글리세린 삼백, 알코올 삼백 해갖고 육백 밀리리터거든요. 이렇게 많이 만든 이유는 요즘 이런 병 얼마 안 하잖아요. 만들어서 지인들과 나눠 쓰려고, 나눠 쓰려고 만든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만들 때 조금 많은 양을 만들어서 가까운 지인들과 하나씩 나눠 가지면 요즘처럼 힘든 시국에 몸도 마음도 따뜻한 그런 시간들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이스킨 꼭 만들어서 사용해 보세요. 요즘 같은 환절기에 굉장히 효과가 있고요. 미백에 좋으니까 아무래도 기미, 주근깨, 잡티, 검버섯 빼놓을 수 없는 여자들의 숙제가 아닐까 싶은데 한 두 달 정도만 꾸준하게 사용하면 웬만한 잡티는 제거가 되거든요. 오이스킨 꼭 만들어서 사용해 보십시오. 여러분, 여러분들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